유튜브 충청의 소리 최기복입니다. 어줍지 않지만 하브루타 강의를 4강까지 했습니다. 오늘 한국의 효문화, 그리고 효는 학문인가, 이 부분을 잠시 짚고 넘어갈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나라의 그 효가 수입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한국의 효는 한국의 효입니다. 중국의 효는 중국의 효입니다. 일본의 효는 일본의 효입니다. 효는 중국어로부터 수입된 것이 아니라 한국 고유의 전통문화 그리고 문화의 백미입니다. 다만 효문화가 하나의 문화로 정착되기 위해서 사회적인 그 리뷰, 분류를 해보면 우리가 소위 그 원시사회에서 농번사회로, 유목사회에서 정착사회로 정착이 되면서부터 우리는 농자는 천하지 대본이다. 그래서 오로지 농사를 통해서만 소위 먹고 살 수 있는 그 모든 문제를 해결을 했고, 곧 농토의 그 소유주가 얼마나 많은 농토를 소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부자다, 부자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농토를 많이 소유한 사람은 소작농을 통해서 소위 그 농토를 갖지 못한 그런 사람들에게 농사를 지을 기회를 함께 해주죠. 그러나 예나 지금이나 가진 자와 갖지 못한 자의 갈등과 투쟁, 그런 부분을 옛날이나 그런 부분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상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효란, 소위 노와 자의 합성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노인과 젊은 사람. 그래서 노인은 젊은 사람으로부터 섬김과 부양을, 보호를 받는 존재로, 그리고 젊은 사람은 노인을 당연하게 그렇게 섬기고 모셔야 하는 것으로 하나의 문화로 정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시작은 가족, 소위 대가족 제도 하에서는 할아버지, 그 다음에 아버지, 나, 내 자식, 예리까지 소위 직계 존비속.
수직적, 종속적 관계였습니다. 근데 당시 상황으로 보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경제권을 쥐고 있는 할아버지 밑에서 할아버지로부터 벗어나거나 눈 밖에 나가면 당시로 봐서는 남의 집 머슴으로 가든 안 그러면 굶어 죽든 동사하든 이런 처참한 지경에 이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할아버지 그늘에서 혹은 할아버지가 안 계시면 아버지 그늘에서 농사의 일을 거들면서 아버지의 뜻을 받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위 그 가부장제도 절대적인 소위 그 권리를 갖고 있는 것, 권위를 갖고 있는 것은 윗대 선대의 가장 높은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로지 농번사회, 농업사회에서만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산업사회가 도래하면서 효는 깨어졌죠. 어떻게 깨어졌느냐? 직계 존비속의 관계에서 절대적인 위치에서 상대적인 위치로 전락하고 말았어요. 어떤 상대적인 위치냐? 한 가족의 구성으로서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뭐 속된 표현으로 잔소리를 듣고 자란 아이가 지겹다. 이제 벗어나야 되겠다. 벗어나도 나는 먹고 살 수 있다. 라고 해서 뭐 일당 받는 편의점에 뭐 시간제 급료사원으로 들어가 가지고 하루에 뭐 10,000원, 시간당 10,000원씩 받아서 10시간 10만 원 벌어가지고 라면 먹으면 그런 가지고 보름도 살고 뭐 한 달도 살 수 있다. 나는 할아버지 할머니 혹은 아버지 어머니의 그늘을 벗어나서 독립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이 훨씬 자유롭다. 이것이 이제 농번사회, 농업사회에서 산업사회로 사회가 이관이 되면서부터 자유스러운 생각을 사람들은 하게 돼 있죠. 그러면서 대가족제도는 소위 산업사회의 도래와 함께 핵가족사회로 핵분열을 일으킵니다. 핵분열을 일으킨 핵가족사회도 다시 또 분열을 일으킵니다. 바쁘게 사는 가족들이 하루에 한 지붕 밑에서 자고 숨 쉬면서 하루 한 끼의 식사도 함께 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것을 나노가족이라고 그래요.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엄마는 워킹맘이라는 이름으로 돈 벌러 가고 아들, 딸은 공부하러 가다 보면 아침도 점심도 저녁도 각자 스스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 상황의 가족의 붕괴를 우리는 보통 나노가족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수는 어떻게 되겠어요? 먼 곳에 학교를 간다든가 직장을 두고 출퇴근하느니 하루에 길에다 까는 시간이 2시간, 한 달 60시간 곱하기 365일, 엄청난 시간을 길에 깝니다. 직장이나 학교 근처에 방 얻어주세요. 그 시간을 아껴야 됩니다. 합리적인 생각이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독거가족제도예요. 그 독거가족제도는 제도라기보다는 그냥 편하게 그렇게 혼자 사는 거예요. 그 혼자 사는 삶이 외로우면 그때 필요한 게 뭐겠어요? 달래기 위해서 고양이나 개 갖다 키면서 소위 반려동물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살죠. 한때는 독거가족에서는 가족 제도로서 꼭 필요한 것이 개나 고양이라고 하는 반려동물 순위가 1번으로 나온 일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회적 변천을 통해서 4차 산업시대가 됩니다. 4차 산업시대는 고양이와 개가 필요 없죠. 스마트폰, 컴퓨터, 인터넷. 그것이 그래서 차에서 뭐 전철이나 버스나 어느 곳이든 좋습니다. 시간만 나면 개와 고양이하고 놀지 않고 이제는 컴퓨터 게임과 소위 스마트폰 속에서 스마트폰에 몰입을 하고 삽니다. 이제는 과거에는 성인들, 노인들은 안 그랬어요. 근데 전철을 타보세요. 다 손에 든 스마트폰의 노예에서 못 벗어나요. 우리는 그 노예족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수구리족이라고, 수구리족이라고 그렇게 웃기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 수구리족이에요. 옆에 노인이 왔던, 뭐 임산부가 왔던 자리 양보할 생각보다는 그 스마트폰, 휴대폰의 액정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습니다. 이것이 4차 산업시대의 가족제도입니다. 가족의 붕괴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4차 산업혁명시대가 왔어요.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AI, 버튼과 그 다음에 그 로봇, 사람이 필요 없어요. 소중한 반면에 이제 치료용 복제인간, 치료용 복제인간을 만들어서 필요한 것만 내가 채집해서 나를 위해서 쓰고 인간을 폐처리해서 버리는 시대가 눈앞에 다가온 것입니다. 이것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가족제도입니다. 이 엄청난 현실을 눈앞에 두고 우리는 어떤 안, 어떤 대책을 놓고 미래를 헤쳐나갈 것인지 아무도 대답하는 자가 없어요. 그대로 끌려가는 거예요.
컴퓨터를 누가 만들었나요? 귀신이 만들었나요? 사람이 만들었어요. 지금 사람이 컴퓨터를 당해낼 수 있습니까? 못 당해내죠. 빅데이터 스위치 하나 끄면 지금 지구가 캄캄해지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효, 가장 사람과 사람의 관계, 부모와 자식의 관계, 이웃과 이웃의 관계, 이 관계에서 관계의 원칙인 소위 섬김과 나눔, 그것을 통해서 우리 사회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새롭게 지금 접목을 하면서 가치 기준을 다시 세워야 될 중차대한 시기에 와 있습니다. 이 중차대한 시기에 지금 내로남불, 내 눈에 대들보는 못 보면서 상대방의 티끌만 잡고 시비를 합니다. 내가 하는 것은 다 로맨스고 당신이 하는 것은 다 불륜이에요. 그 이기주의를 지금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정리해 나가고 새로운 대안으로 그것을 이 시대에 맞는 어떤 가치 기준으로 재설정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답이 있습니까? 왜 효교육을, 왜 인성교육을 강조하는가? 우리 미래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소통과 화합, 나눔의 시너지, 그걸 통해서 동서 간의 갈등, 국가 간의 갈등, 남북 간의 갈등, 남남 간의 갈등, 노소 간의 갈등, 부부 간의 갈등, 정파 간의 갈등, 그 갈등을 뭘로 해소할 것입니까? 효심을 통한 효행을 통해서 해를 찾아낸다고 생각하면 이 시대 효 강의, 인성 강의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말씀 안 드려도 다 체득하실 줄로 저는 감히 생각을 합니다. 이번 충청효교육원에서 효지도사 과정 31기를 지금 교육 시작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어요. 그러나 찾아오시는 분들 하나같이 주로 이 교육을 받아서 어디에 씁니까? 돈벌이가 됩니까? 돈벌이가 되겠습니까? 최소한 저 정도로 뭐 어디에 내놔도 8시간, 12시간, 때로는 36시간까지 그냥 자료 없이 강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수준 되면 밥 먹고 살아요. 그런 능력 별로 없으시잖아요. 강단에 세워보면 30분 강의 못 하셔요. 그런데 여기 와서 자격증 받으면 어떻게? 뭐 일확천금이라도 생기는 것을 기대하십니까? 교육비 무료예요. 받지 않습니다.
우리 교육원에서는 성산효대학원 대학교라고 하는 한국 최고의 효교육기관이 있습니다. 그 교육기관의 총장 명의로 직업능력개발원에서 주는 자격증 드려요. 자격증 받으면 뭐예요? 능력이 안 되는데. 공부 안 해요. 일주일에 이틀 와서 공부하라고 그래요. 오후 시간. 그리고 주말. 뭐 종교 가진 분들은 종교 태고를 핑계를 대요. 뭐 일부 다 그러시는 건 아니에요. 효는 생명윤리입니다. 세상에서 아버지와 나의 관계예요. 그리고 나와 내 자식과의 관계예요. 1대1의 관계입니다. 1대1의 관계가 바로 생명윤리의 관계예요. 나를 세상에 태어나게 한 부모에 대한 소중한 은혜를 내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갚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사회적인 현대적인 효는 바로 그 갚음에 대해서 나의 부모에게 그렇게 하는 것처럼 남의 부모도 그렇게 섬기라는 것이죠. 나의 형제와 내의 관계가 바람직한 관계인 것처럼 나의 형제 외의 이웃의 형제들과의 관계도 그렇게 해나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 사회, 학교, 국가사회에서 효를 통하여 가치관이 정립되고 사고가 정립됩니다. 하여 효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우리는 구국운동의 한 차원에서 이 운동을 시작하고 이 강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강의실이 비좁지만 오시는 대로 열심히 교육해서 소위 퇴소하실 때 효 지도사로서 역할을 할 때쯤 되면 여러분들 얼굴에 모두 환한 웃음을, 미소를 띄우게 하고 뜨거운 손을 맞잡으면서 고맙다 소리를 할 수 있도록 잘 교육시켜 내보내겠습니다. 꼭 오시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여유 있는 시간, 그리고 시간을 만들어서 주경야독하는 마음으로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